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레디, 액션.
말해! 어떤 년이고 솔직히 내려오라고!
땡!
원래 원래
땡! 액션.
말해! 어떤 년이고
어떤 년이고? 야, 그럼 욕하고 끝난 거밖에 안 돼.
얼마나 됐는지 솔직히 내려오라고!
아니 이게 무슨 자다 불벼락이야! 어? 꿈꾸냐? 아! 미쳤어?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어떤 년이랑 일식 단둘이 아!
땡!
아! 단둘이!
아니 이게 무슨 자다 불벼락이야! 어? 꿈꾸냐?
아이!
아!
아이!
아! 미쳤어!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어떤 년이랑 단둘이 일식 점심 먹고 단둘이 일식 점심 먹고 영화 구경했잖아!
어, 어? 어떻게 알았어, 당신? 누가 봤대?
야! 어! 야! 어!
새롬아! 여보! 새롬아! 여보, 베이비! 여보, 정신 차려! 여보!
땡! 땡!
뭔데?
아, 아까워요.
끝에 새로마 새로마.
마지막에 여보가 나와.
아, 아쉽다. 아, 그게 좋았는데. 아, 아, 물 한 번 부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 아, 어, 어,
새롬아! 여보! 새롬아! 여보, 베이비! 여보, 정신 차려! 새롬아! 새롬아! 아, 이거 너무하네, 이거 너무하네. 미안해.
어, 이거 어떻게 먹지?
아, 이거 어렵다.
큰일 났다. 대사 외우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었어, 이거.
그래, 이게, 뭐, 이거 어떻게 먹어, 말.
어, 아쉽다.